주인이 가로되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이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추수 때까지는 함께 자란다는 뜻이죠. 추수꾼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가라지와 알곡은 함께 사는 겁니다. 그러나 어느 날이 되면 추수꾼이 등장하면 가라지는 불 지르는 거고요, 알곡은 곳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곳이 달라요. 알곡은 곳간으로 들어가고 가라지는 불구덩이로 들어가요. 그때가 있어요. 지금은 함께 자라요. 그러니 누가 알곡인지 누가 가라지인지를 잘 분별하셔야 합니다. 가라지 가까이 했다가 가라지 되는 거예요. 이 말씀에서 또 하나 얻을 수 있는 교훈입니다. 이 종들의 관심사하고 역시 주인의 관심은 달라요. 종들은 뭐예요? 어? 주인님, 아, 저 가라지 뽑아버릴까요? 종들의 관심은 가라지죠. 아, 저거 그냥 귀찮아. 꼴 보기 싫어. 저 그냥 뽑아 없애버리고 싶어. 그러나 주인의 관심은 가라지가 아닙니다. 주인의 관심은 알곡이에요. 야, 아서라. 괜히 가라지 뽑다가 알곡 다친다? 건들지 마. 때가 되면 추수꾼에게 내가 맡길 거니까. 나도! 주인이 뭘 중요하게 여긴지 아시겠죠? 알곡이 다치지 않는 게 중요하다니까요. 그런데 종들은요, 아우, 저 시원스럽게 저 꼴보기 싫은 가라지 좀 뽑아버렸으면 좋겠어요. 어쩔 수 없어요. 종의 기질은. 주인의 마인드와 종의 마인드가 달라요. 우리가 주인의 마인드로 살아야 합니다. 종의 마인드는 뭐예요? 아이고, 저 자매 꼴보기 싫어. 아이고, 저 남편 꼴보기 싫어. 확 뽑아버리고 싶어. 그러죠? 여러분, 꼭 속 시원하게 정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늘 우리에게는 있어요. 예? 호랑이는 뭐 하나 몰라 저런 왼수 안 잡아가고. 그게 뭐예요? 뽑아버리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우리는 늘 그런 게 있어요. 아, 저 형제를 그냥, 저 자매를 그냥 어떻게 막 고쳐주려고, 바꿔놓으려고 내가. 그러다가 알곡 다친다니까요. 경험해 보셨죠? 얼마나 많은 알곡을 다치게 했습니까? 그러니 내버려 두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이 드러냅니다. 알곡을, 가라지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주님이 뽑아내요. 불에 쳐넣어요. 곳간에, 곳간에 모아드려요. 주님이 그렇게 하셔요. 주님의 일은 주님께 맡기고 나의 일만 하시면 돼요. 우리는요, 기도해주고 기다려주고 품어주고 이해해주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고 교회가 나뉘지 않게, 복음 외방받지 않게 일하는 사람들이 마음껏 일할 수 있도록 짐이 되지 않게. 그게 우리 일이에요. 제발 알곡들, 알곡들끼리 아웅다웅 서로 뽑으려고 하지 마라. 알곡이 알곡을 뽑아. 가라지를 뽑아야 되는데 알곡 뽑아. 알곡이 알곡을 뽑는 일도 있어요. 가만두세요. 제발 가만두세요. 기도하세요. 기다리세요. 그건 주님의 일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뽑고 싶-, 뽑고 싶어서 안달이죠. 그러죠? 우리는 지금도 뽑고 싶어서 안달이야. 저거 좀 어떻게 했으면, 저 형제 좀 어떻게 했으면, 저 자매 좀 어떻게 했으면, 심지어 내 안에 이거 좀 어떻게 했으면. 여럿 다칩니다. 알곡 다칩니다. 그냥 기도하세요. 우리 교회는 주님이 세우셨어요. 주님이 세워가셔요. 정말 놀랍게도 여러분 숨은 죄도 주님이 다 드러냅니다. 여러분 믿으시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으시잖아요. 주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 괜히 다른 알곡 다치게 하지 말고 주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뽑아낼 때까지 기도하고 내가 알곡처럼 사는 게 중요해요. 다른 가라지 손가락질 하지 말고, 그러다가 나도 가라지같이 살게 되니까